검은 마법사의 편린과 무기에 깃든 어둠의 흔적. 조건이 갖춰졌군. 자, 그럼 시작해보도록 하지. 짠. 이야. 이야. 큐브는 32채널 추출해서 돌릴게요. 자, 바로 그럼 불큐부터 갑니다. 와, 진짜 감사합니다. 진짜 감사합니다. 킵 안 할게요. 어차피 레전 보낼 거니까. 레전더리! 나이스! 레전더리! 올라갑니다. 와우. 자, 에디부터 돌리겠습니다. 에디 등급업부터 쫙 할게요. 자, 유니크는 확률이 1.96%로 알고 있거든요. 50개 정도 먹으면은 <gasps> 오케이, 유니크. 이거 200개 다 써도 되니까 올라가기만 하면 됩니다. 레전이기만 하면. 오! 이렇게 된 거 참을 수 있어? 에디부터 뽑을게요. 자, 마력 21%만 띄우면 됩니다. 그 이상은 필요도 없습니다. 필요도 없어요. <gasps> 021%. 야, 처음으로 021% 떴습니다. 어우, 야, 잠깐만. 마력 12에 보댐 12%는 고민도 안 하고 밀어버려야지. 잠깐만, 재미를 위해서 이거 조금 가리고 할까? 저 방송화면 보면서 돌릴게요. 방송화면 보면서. 짠. 오? 야, 잠깐만. 뭐야, 12% 9%가 떴는데? 게다가 크악인데? 야, 진짜 설마. 아! 야, 덱스 아니냐, 이거? 아, 야, 그 와중에 마력이네, 밑에는? 하, 덱스랑 마력이랑 이게 똑같네. 간격이 똑같네. 짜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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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거 뭐야? 야, 뭐 큰 거 아니야? 와! 마력 21% 가져갑니다! 와! 야, 야, 덱스, 와, 진짜 나 깜짝 놀랬다, 와. 일단 요거 레큐 다 쓸 때까지 한번 돌려볼게요. 오? 야, 잠깐만, 이거 뭐냐? 에이, 설마, 진짜, 에이. <laughs> 야, 덱스가 날 계속 속이네? 짠. 오? 야, 이거 뭐냐? 아, 진짜 개킹 받네, 덱스, 와.
짠, 샤를레님 어서오세요. 오랜만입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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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덱스만 아니면 돼. 덱스만 아니면 돼. 아! 보스 데미지. 어? 잠깐만. 12구 보뎀?
응, 아니야.
아! 덱스 씨! 진짜 가지가지.
응, 아니야.
아, 덱스 씨. 6퍼 때문에 걸러야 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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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야, 진짜 안 뜬다. 근데 무보엠은 진짜 어렵구나, 큐브 돌리기가. 조절 안 씁니다. 어? 야, 이것도 아니겠지. 아, 그럼 아닐 것 같았어. 어.
아니야.
아이씨, 이놈의 덱스 진짜 자리 차지가 비슷해. 어? 야, 떴다! 야, 떴다! 야, 떴다!
응, 아니야, 아니야.
수치 말고 앞을 봅시다. 그럴까? 이탈이 날 수도 있으니까 수치 말고 앞을 보자. 여기서 불큐 돌리자, 불큐. 어. 마력 12%잖아. 불큐 돌릴게요, 여기서. 몬보 힘. 어? 야! 보보마! 아, 9%야. 아. 보스 데미지 퍼센트가 남았다. 아! 보보마로 갈게요. 그 다음 불큐 더 돌려봐. 와, 안 떴어, 안 떴어. 자, 이대로 끝냅니다. 제네시스 스태프. 어쨌든 이대로 끝을 내게 됐는데 조금 아쉬운 옵션이긴 하지만 추업은요. 추업은 짠. 보스 10%. 야! 1초 떴다! 400개 한 번 뜨는 거 날먹하셨네요. 와, 진짜 400개 한 번 뜨는 거예요, 이게? 레전드네. 자, 보스 데미지 293. 보스 데미지 293. 346. 와, 개 많이 올라가네? 일단 가보자. 뭐 무릉 빌드 깎는 거야 앞으로 해보면 되고, 오늘은 어떤 느낌인지만 보겠습니다. 참고로 바로 해방 직전에 친 무릉이 61층 14분 54초였습니다. 61층 14분 54초. 4, 3, 빌드 가끔 깨겠다 이거.
번개의 힘으로.
빌드 가끔 깨.
클각 봤어. 충분해. 그러게요. 111 널널하네요.
피할 수는 없어요. 번개의 힘으로.
Ethereal Form?
조심하세요. 차가우니까 천둥의 위대함을.
딜이 너무 넘친다. 이게 해방인가? 실전 딜 자체가 달라지네. Bind. 파괴 터졌고요.
끝이 없죠. 천둥의 위대함.
와, 와, 이게 파괴 버프야?
거대한 빈속으로.
1필까지? 와, 미쳤다.
자,
근데 지금 거미 다리하고 그걸 누나를 너무 많이 맞는데? 딜뽕에 취해서 집중력 떨어졌어. 사실이에요. 야, 근데 윌이 진짜 개 쉬워졌다. 이렇게 뻘짓을 했는데도, 뻘짓거리를 해댔는데도 깨네.
이보다 빠를까요? 저기 따라가. 하늘을 뒤덮.
나이스. 쟤네 무적도 남았어, 심지어. 보스가 이렇게 쉬워진다니 참 좀 그렇다.